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또 한 번 특별한 village들을 모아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village는 닉네임 유후님의 village입니다. 오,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바로바로 메인 광장을 따라한 village입니다. 여기 보시면 메인 광장 아래쪽에 있는 게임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벤치랑 밑에 이렇게 연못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설치물 종류가 적어서 분수 대신에 샤크본 수영장이 있고 이런 식으로 비슷한 걸로 대체되어 있는 게 있긴 한데 나중에 설치물 종류가 늘어나면 더 똑같아질 것 같죠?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village는 닉네임 지안님의 village입니다. 밝은 타일과 그보다 살짝 어두운 색의 타일로 벽면의 입체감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진짜 건물의 단면도를 보는 느낌이 들죠? 제가 도트 알피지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게임을 딱 킨 느낌이 들어서 빌리지 들어오자마자 괜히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이제 또 여기는 창고인 것 같죠? 너무 귀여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village는 닉네임 만맨미님의 village입니다. 방금 전 지안님의 village가 명암을 통해 건물을 표현해 주셨다면 만맨미님은 흙타일을 통해 지형의 고저차를 표현해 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깨알같이 절벽에 덩쿨이 내려와 있고요. 이제 이건 동굴 입구인 것 같죠? 지금이라도 막 화살표 키로 이동하면서 맵을 탐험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너무 아이디어가 좋죠? 네, 다음 village는 닉네임 성능님의 village입니다. 여러분 혹시 몰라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에는 한글 설치물이 없습니다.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알파벳, 숫자, 기호 설치물로 표현을 해주신 거더라고요. 이제 여기 르 같은 경우는 숫자 오를 뒤집어서 만들어 주셨고요. 다 합쳐서 내 알을 낳아도라는 옛날 유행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나이가 조금 어리신 구독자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개그 콘서트라는 옛날 예능 프로에서 나왔던 유행어랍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village는 닉네임 대굴대굴 돌멩이님의 village입니다. 와, 거의 어떤 문양을 만들어주셨습니다. 길드 로고에 있어도 어색하지 않을 만한 퀄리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뭔가 보이지 않으시나요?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리노들이 이렇게 <laughs> 줄지어서 쫘라락 모여 있습니다. 과연 이 중에 암컷은 있을까요? 오, 여기 딱 한 마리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가운데에 모래시계 모양으로 중앙만 빛나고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village는 닉네임 오리공딩이님의 village입니다. 되게 숲 안에 숨겨져 있는 비밀스러운 신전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 village가 대박인 게 이 모양도 모양이지만 나무 뒤에 하나씩 하나씩 초록 불꽃을 배치해서 마치 반딧불이가 날아다니는 숲처럼 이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빛나는 게 대체 뭘로 하신 건가 했었거든요. 아이디어도 너무 좋으시고 되게 섬세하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village는 닉네임 짱님의 village입니다. 이제 짱님의 빌리지 같은 경우는 인기 빌리지 상위권에 항상 있으셔서 아마 이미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긴 한데요. 이번엔 또 공식 홍보 영상에 등장하기로 되셨다네요. 정말 촘촘하게 꽉 채워서 잘 꾸며져 있죠. 가장 큰 저택을 중심으로 주변을 물길이 싹 두르면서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거. 여기 보시면 의자 위에 고양이랑 강아지들이 각자 딱 벤치 하나씩 차지하고 앉아 있습니다. 이게 되는지 또 몰랐네요. 너무 귀엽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village는 닉네임 나혼나혼님의 village입니다. 이렇게 작은 소품들까지 섬세하게 배치를 해서 실제 마을을 보는 듯한 village를 만들어주셨습니다. 보시면 집마다 마당이 조금씩 다르게 꾸며져 있고요. 중앙에는 이렇게 제일 좋은 집이 있습니다. 닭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제일 귀여웠던 게 이렇게 길이 다 자연스럽게 뚫려 있어서 드래곤들이 실제 마을을 돌아다니는 걸 구경하는 느낌이 납니다. 밤의 모습도 너무 예쁘죠? 특히 이 저택 위쪽에 엔젤 석상이 있는 부분. 보라색 나무와 석상의 조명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너무 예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디어와 섬세함이 빛나는 village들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는 엄청난 도트를 찍으신 유저분들, 또 드래곤 한 마리에 미치신 광인 유저분들의 village를 소개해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그 영상들도 기대해주시고 드빌컬 영상이 계속 업로드되길 원하신다면 마음에 드는 영상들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